옛날의 성인들, 즉 도를 깨달았던 사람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지선위사자 미묘현통 심불가식. 옛날에 지혜로운 사람들은 미묘하고 오묘하게 통달했으며 그 깊이를 알 수 없었다고요. 그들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뭔가를 주장하지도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도 않았죠. 조용히 세상을 바라보고 흐름에 몸을 맡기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들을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무엇을 생각하는지도 무엇을 하려는지도 알 수 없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두 깨달았습니다. 아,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었구나. 이 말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요란하지 않다. 깊은 사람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오늘의 세상은 말이 많고 자기 주장이 넘쳐나지만 진짜 현자는 묵묵히 흐름을 따르고 필요한 순간에만 한마디로 세상을 바꿉니다. 보이지 않는 깊이, 그것이 바로 노자가 말한 미묘현통의 힘입니다.